이렇게 쨍쨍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해가 뜨거워서 눈을 감으시는 건지 감상에 젖은 건지 약간
너무 쨍쨍하네요.
비가 조금 내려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에요.
노래하시는 중에 이렇게 비가 옵니다.
그죠?
<laughs>
몸도 촉촉하고 마음도 촉촉한.
와, 이게 노래할 때 되니까 또 살짝 또
날씨 요정이 뭔가 도와주는 것 같은. 중간에서 녹을 뻔했어요. 와우. 또 뜨겁게 한번 마지막을 불태워볼까요?
저는 안무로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.
와! 넌 듣도 보도 못한 내가 바로 그 유명한.